아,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 근데 이거 뭐지? 방금 자기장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살았다는 건가? 아닌가? 저 밖인가? 나 기어다니는데? 왜 갑자기 기어다니지? 총소리! 뭐야? 나 죽었는데? 멍망! 왈! 왈! 알! 알! 아니 이거 왜 죽은 거야? 아니 근데 아, 역시 1kill은 무리인가? 이제 몇 분 살아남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1kill은 못할 것 같은데. 너무 힘든데. 배그 답답하다고? 야, 배그 이거 뭐지? 혼자서 해서 그래. 스쿼드 하면은 잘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해보고 1kill 못하면 그냥 접을게. 근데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이제 된, 어? 눈이 왔네?
I believe I can fly.
이거 뭐야? 씨. 와! 이거 뭐야? 와, 와, 뭔가 철렁했다. 씨. 와. 다 들린다고? 님들, 우리 팀은 말이 없는데? 님들, 안녕하세요. 나가라고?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근데 나 어떻게 나가는지 몰라. ESC? 오, 이거 비행기 타고도 나갈 수 있구나. 근데 이왕 들어온 거 한 판 해야겠다. 미션 상관없이 한 판 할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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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근데 이거 제가 좀 많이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나갈까요? 아니면 할까요? 같이?
그냥 해요.
물어보시면 같이
방송인이에요? 방송인이에요?
아니, 저는 배그 BJ는 아니고 롤 하긴 하는데 제가 배그 진짜 못하거든요.
네.
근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전 롤을 못해요.
아, 저 롤 잘해요.
아, 저도 롤을 못해요.
전 롤 잘해요. 제가 나중에 한번 같이 롤 해요, 우리 저희.
<laughs>
<laughs>
방송 뭐예요? 방송 뭐예요? 구독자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 아, 근데 좀 말하기 너무, 너무 좀 그래, 좀 창피해가지고. <laughs>
아, 괜찮아요. 말해보세요.
좀 아프리카인데 <laughs> 롤
그 지금 방송 보면서 하는 거예요?
네?
방송 키면은 볼 수 있어요?
네. 아, 지금 볼 수 있긴 한데 너무 창피해가지고 제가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아, 어디 갈까요, 일단?
전 잘 몰라요.
저 지금 뭐 먹으니까 짤파 가죠.
짤파요?
아, 뭐 상관없죠.
네.
짤, 짤,
아, 한 짤파 가죠.
짤, 지금요?
내려요.
네. 짤, 짤파?
짤파네.
아, 아, 짜잘하게.
짜잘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2번님 시프트 눌러요.
십, 십.
시프트 한 번만 눌러요.
네네.
한 번, 한 번 쪽에 와서, 오시면 돼요.
2번님 시프트 한 번만 눌러요.
네? 네네. 네, 시프트 누르고 아, 네. 한 번만, 한 번만.
누르고 있으면 안 되는.
한 번만, 한 번만 눌러야 돼.
아, 네.
지금 안 오잖아요, 앞으로.
네.
한 번만 누르시고,
네.
아,
앞으로 오시는 법을 모르나요?
어,
혹시?
이번님 차 타고 오세요.
차 타고요?
그,
네, 근처에 적 한 분 내리네 그냥.
아니, 파라다이스 리조트 쪽으로 내리셨는데?
하필 거기 파라다이스에 지금 멈춰 계셔가지고.
네.
지금 앞으로 아예 낙하산을 안 오시길래.
유미님 매니저님이 10개를.
네. 근데 방금 지금 총소리가 들리거든요. 어디서? 어떡하죠?
거기서 벗어나세요.
방금 별풍선 10개 들었어.
아, 벗어날까요?
네, 그냥 실생활하고 갈게요.
아, 벗어날까요?
조종해달라 그래요.
잠깐만요.
네, 거기선 벗어나셔야 돼요.
네네네.
사람 많을 거예요.
아, 네. 사람이 뭔가 뒤에 있는 것 같아요.
근처에 한 명 내렸어요.
어떡해.
이거 어떡하지?
저희도 지금 돌아갈 시간이 안 됐고, 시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너무 멀어요.
2번님 총 드시고 있나요, 혹시?
네, 저, 아니요, 지금 저 숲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네네, 여기 일단 벗어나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그쪽으로 가도 안 돼요.
아, 오른쪽으로 해야 돼.
오른쪽으로 <laughs> 가세요. 노란 핑 있는 쪽, 노란 핑 쪽으로 돌아서 오세요.
네네. 네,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소통할 건 없고.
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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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차가 없네.
차요? 여기 뭐가 있긴 한데, 오토바이 같은 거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차 있어요? 어우,
이거,
아, 타지 마세요.
위험한데.
그거 타다가 뒤져요.
<laughs> 오토바이 타지 마세요.
아, 타면 죽어요? 네네.
타다가 뒤져.
오토바이는 운전이 너무 어려워서.
타다가 안 돼.
네. 어, 옆에 총소리 들려요.
도망 나오세요.
네네, 도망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돌아서 나오세요.
네네. 저 주위엔 없어요, 일단.
이번에
전 도망간 것 같은데?
아!
어! 어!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총알을 장전 안 했는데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가.
<laughs> 네. 일단 저 파밍 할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괜찮죠? 딴 데로 갈까요?
잠깐만요.
파밍하실 수 있으면 파밍하세요.
네네. 저 가방, 가방, 가방.
1번님 제가 돌고 있습니다.
총도 있다.
나 깜짝 놀랐어. 나 <laughs> 총알 장전도 안 했는데 사람 만나가지고 놀랬어, 나.
총장전?
여기 스크스 있어요?
M4 있어요?
네.
M4 있어요? M4 좀.
얘 엠프 아닌데?
아니에요?
여기 집 털었으니까, 여기 집을.
사배율 남아요.
노래방이라 시끄러울 텐데.
그쪽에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빠진 애도 있을 거예요. 지금 위험하니까 지금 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저요?
예, 예, 예.
네네네. 어떡하지,
2번님 한,
여기 소리 들리는데 어떡하지?
아, 이번님한테 저 오토바이 끌고 오라고 하겠죠. 그런데.
아, 뒤로.
유미님 매니저님이 10개를. M 눌러서 같은 팀 위치 확인해봐요.
<laughs> 알려주시네.
아, 네, 어떻게 알았어요?
들려요.
들리는데.
아, 진짜요? 아, 죄송해요.
아니, 죄송할 건 없고.
<laughs> 아, 내가 너무 못해서 죄송해요. 이거 지면은 막 전적 남고 그러는 거예요. 승률 깎여요, 님들?
네.
아, 상관없어요.
아니, 깎이진
랭크 게임이 안 돼요.
아,
않는데,
배그랑은, 응,
네.
깎이진 않는데 올라요.
배그랑,
많이 살아나면.
아,
배그는 랭크가 없어요.
그래요?
롤이랑 틀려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저 때문에.
괜찮아요. 재밌어요.
<laughs>
1번에 우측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아까 파라다이스 나고자 이쪽으로 오고 있었거든요.
이건 뭐지? SKS. 이건 뭐지?
스크스 그거 드세요. 드셔도 돼요.
저 있어요.
무전기 남아요.
지금 있어요. 뭐야? 얘 왜 이래? 뭐야?
근데 2번님도 어렵겠다. 많이 안
어? 다들 배율은 있으신가요? 4배, 대탄.
아, 이거구나. 모자 주웠다.
여기 여기 여기.
2번님 그냥 뛰어요. 지금 뛰어요, 그냥.
어디로요?
2번님, 2번 이쪽으로 오세요. 2번님.
네.
2번,
어디로 가야 돼?
3번, 3번.
어디, 그 소리 들린다. 그 오토바이 소리.
아, 저요, 저.
아, 오케이.
아, 이쪽으로 오세요.
어딨지?
시야가 작으시네.
이번에 여기까지 들리네요.
네, 네, 제가 맵 리딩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아, 이거 어떻게 타지? 잠깐만.
F, 오케이.
F요.
F.
F? 네네.
아, 예.
여기 깨끗하네. 여기 있다.
한 80달 정도.
형은 잘 쏘는데,
<laughs>
그럼 저는, 그러면 집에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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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거,
지금 오셔야 돼요.
풀어서 오셔야 돼요.
그쪽으로?
오셔야 돼요.
네, 저희
저희 쪽으로,
네, 이쪽,
오는 쪽으로 오세요.
예.
저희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님들 그냥 제가, 저 3번? 제가 그냥 2번님 보고, 베스트는 여긴데,
이거 다리를 건너야 돼.
네.
베스트는 이쪽 산인데, 건너기가 너무 안 좋은데?
네.
Flare gun.
안 돼, 그냥 이거 차 타고 다이렉트로 그냥 파고들죠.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기 있다. 바퀴 딱 좋아. 돌! 그냥 뛰자, 여기서.
타셔야 돼.
타라고요?
들어가면 안 돼요. 저 우리 자기장
총소리, 총소리.
나 도끼가 없거든. <laughs>
앞에서 내릴게요.
나만 맞아, 무슨.
여기서 또 걸어 들어가야 돼요. 저 보급 있다.
여기 보급 떨어졌었다, 여기.
보급?
이 차 소리 어디야?
집에 가 있으세요.
왼쪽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왼쪽이. 조끼 좀 먹을게요.
네.
드세요.
Flare gun 왜 이렇게 많이 있어? 저기다, 저기.
어디?
라도 먹어야 돼.
열.
나이스.
한 명 더!
컷.
이게 발소리가 돈 들리니까.
몇 킬?
네.
기절이 있어요.
집 가죠?
6배율 있어요, 여기.
파란색.
뒤에 언덕. 295, 290.
오케이.
확인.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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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 노베네.
안 돼!
아니, 왜 안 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쟤 혼자예요, 돌에. 한 먼저 살렸어요. 아이고.
와, 쫑쫑쫑쫑쫑쫑쫑.
왔다, 왔다.
뭐야, 뭐 있다.
왔다, 왔다.
아니, 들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진짜, 님들.
뭐야.
<laughs> 아니, 총을 쏠 수가 없는데? 아니, 그 뭐야, 나는 이번 배그에 사람이 안 보이던데? 아니, 그 조그만 게 보여요, 진짜? 아니, 나 무서워 죽겠는데, 보이지도 않아. <laughs> 킬당 10,000개도 안 되는데. 형님, 생존은 자신 있으십니까? 그럼! 나는 생존하려고 나는 배그를 하는 거지, 총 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난 생존을 더 잘해. 아, 근데 나 우리 팀한테 너무 미안하다. 우리 팀 진짜 나 아니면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우리 팀 게임 끝나자마자 나간 거 싫어? <laughs> 나 게임 끝나자마자 다 나갔는데? <laughs> 시청자 암 걸린다고? 아, 뭐 롤은 암 안 걸리냐? 롤만큼 롤도 다 암 걸리고 그러는 거지. top 20 안에 22, 그러니까 20등 안에 들면 2000개? 2000개? 1000개? 1kill이라도 하면 1000개 더 얹어. 와, 쿨, 쿨. 뭐야, 나 한 번도 아무도 안 알려줘? 하, 진짜 너무해. 이렇게 배그의 인재가 없단 말인가? 그럼 또 어쩔 수 없이 스쿼드 가가지고 물어봐, 말해달라 해야지 뭐. 이렇게 배그 인재가 없다. 아, 진짜, 씨. 너무한 거 아니야? 배가 안 타지는데 밑으로 빠졌는데? <laughs> 진짜. 아, 저 진짜 베린이라서.
쏴! 이번님, 제 쏴! 제 쏴!
어디, 어디?
이번님 옆에!
아, 옆에, 안 봐. 옆에 아무도 없는데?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